이번에 함께 살펴볼 작품은 김유기의 장부로 삼겨나서라고 하는 작품입니다. 입신양명이란 몸을 바로 세우고 이름을 널리 떨친다는 걸 말합니다. 출세해서 자신의 이름이 세상에 알려진다는 말로 사회적으로 이야기하는 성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입신양명에만 연연하면서 살아가면 그렇지 못했을 때 삶이 참 비참하겠죠. 이 작품은 그 입신양명에 대한 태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작품을 보겠습니다. 장부로 태어나서 입신양명하지 못한다면 차라리 다 떨치고 일 없이 늙으리라. 이밖에 보잘것없는 일에는 거릴 것이 있겠는가입니다. 화자는 장부로 태어나서 입신양명해야 한다고 생각하네요. 여기서 입신양명은 화자가 지향하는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모두가 입신양명하지는 못하겠죠. 입신양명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종장에서, 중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. 차라리 별일 아닌 것들에 대해서는 연연해야 하지 않고 늙어가겠다라고요. 그러면서 이 밖에 보잘것없는 일에는 거리낌이 없다라고 합니-, 말합니다. 장부로 태어나서 입신양명하지 못한다면 그 외의 일에 대해서는 얽매이지 않고 유유히 한가롭게 늙어가겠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네요. 입신양명에 대한 포부와 함께 부귀영화에 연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화자의 의지가 나타나는 그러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